반면 수몰된 마을에 살던 주민들은 이웃 동네에 터를 잡았는데요. 그곳에 들러봤습니다.
이게 여기가 단연, 단양의 구경시장이라는 데인데, 단양이 팔경이잖아요. 근데 아홉 번째 구경할 게 있다 그래서 구경, 단양 구경시장을 구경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사람들이 몰리며 규모가 커진 구경시장. 다양한 먹거리로 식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그중 유독 눈에 띄는 것이 마늘을 활용한 음식들이 많더라고요. 마늘 먹거리가 입소문이 나면서 미식가들의 입맛을 유혹하고 있답니다.
시식, 시식을 함부로 하면 안 돼. 은연중에 시식이라는 거는 사야 된다는 부담감이, 그래서 그걸 시식을 하면 안 돼. 어, 전 안 먹는다고 막.
안녕하세요.
네?
와, 맛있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드셔보세요. 속살 유과예요.
음.
달지 않고, 아, 이것도 맛있어요. 모란다.
음.
<laughs> 맛있죠?
이게 맛있는데,
한 봉에 만 원씩.
한번 주세요.
아, 네. 어, 잘생기셨, 젊으신데요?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미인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단양시장의 미인이시네. 말씀은 택배로 할게요.
고맙습니다.
자, 이것도 한 잔 드십시오.
뭔데요, 그게?
저희 집이에요. 생강차 한번 맛보시고 가세요.
마늘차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아, 마늘 안 먹죠. 저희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이거 흑마늘 만들고 있고요. 생강 이겁니다.
어우, 생강이 아주 진하네.
진합니다. 예.
목에 좋다는 거 아니야? 생강 감기, 이거 이제. 여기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 잘, 네네네.
아, 고맙습니다. 예, 구경 잘 하시고요.
네.
네.
장사를 참 잘하는 분들이었어요.
어우, 기력이 딸리던 차에 아주 잘 됐어. 항상 구매는 신중하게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일복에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이런, 난 항상 이런 것을 집사람 사다 주면 쫓겨날까? 아니겠지? 어, 요거 이쁘다. 요것이 이뻐. 요건, 요건 칭찬받을 것 같아.
이천 원짜리가 한 개도 없네.
여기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나도 하나 살라고 그랬는데. 아, 우리 사랑하는, 제가 저 결혼 기념일이어가지고, 결혼 기념일 선물로 이 몸빼 <laughs> 딱이 맞았네. 쫓겨나는 거 아니야? 결혼 기념일 선물로 몸빼 사줬다고? 일이나 하라는 거냐? 뭐 이렇게 마늘.
아, 고기 굽는 냄새는 못 참겠네요.
원, 아니, 근데 떡갈비 이거를 어딘가는, 어, 네.
아유, 안녕하세요.
저도 모르게 발이 움직이더라고요.
어, 이거는 어떻게 굽는 거야? 어, 이거 숯불에다가 이렇게 하시나 봐요?
아유, 예. 저희는 이렇게 숯불에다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맵거나 그렇진 않아요?
아, 매, 약간 간을 적당히 좀 조절을 해서 애기들하고 또 임산부들 다 먹을 수 있게끔, 예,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게끔.
아, 먹을 수 있게? 오케이. 하면서 그럼 밥을 여기서 먹을까 봐. 어?
아, 저희 정식 됩니다. 떡갈비 정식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들어가지.
네.
마늘 정식으로. 안녕하세요. 일로, 일로 들, 네.
네, 어서 오세요.
네네. 시인 떡갈비로 가야지 뭐. 근데 사장님, 왜 원시인 식당이에요?
네. 네, 요번에 올해 이렇게 앉아도 돼요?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뭐 한 잔 드릴까? 전화.
커피, 커피라도 한잔 할까요?
아니, 근데 원시인은 아니신 거 아니에요?
또 제,
근데 너무 원시인 같아.
제가 좀 그런 컨셉도 좋아합니다.
이, 이 앞치마도 약간 원시인 컨셉인 것 같아.
원시인입니다. 네, 요거 어제 저녁에 잡은 타잔, 아, 저 치타, 치타로 <laughs> 좀 뭔가 재밌게 만들려고 이제 뼈를 붙여서 좀 큼직하게 이렇게 뜯어 먹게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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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시인처럼?
예, 이렇게 좀.
<laughs>
떡갈비의 맛을 좌우하는 고기는요.
소고기하고 돼지고기를 믹싱해서 돼지의 부드러움과 소고기의 고소한 풍미를 언제 더 더한 거. 그게 이제 저희 떡갈비만의 차별화입니다.
열 가지의 재료와 다진 마늘로 직접 만든 양념장이 고기에 잘 배도록 반죽을 하는데요. 떡갈비 모양으로 만든 반죽에 뼈를 덧대 오븐에 초벌 구이를 하고 그 후 숯불향을 더하기 위해 이 차로 구워준답니다.
숯불에 구워야 육즙도 보관하고 그다음에 밖은 조금 바삭하면서 떡갈비가 더 촉촉한 그런 맛이 나옵니다. 그리고 숯불 향, 향도 입혀서 또 맛있게 이렇게 숯불로 굽고 있습니다.
숯불과 마늘향을 가득 머금은 마늘 떡갈비 맛이 궁금해졌는데요.
아니, 근데 아드님은 아르바이트 하는 거예요?
네, 아니요, 제가 이제 물려받아서 네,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어. 아버지가 여기 식당 하신 지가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제 햇수로 한 팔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오래되진 않으셨네.
이천십칠 년부터. 네.
어휴, 야, 크다. 어,
뼈는 자르지 마시고 손으로 한번 잡고 드셔보세요.
이렇게요?
네.
<laughs> 원시인 같아, 그래? 맛있다. 응. 그럼 뼈는 재활용하는 거야? 다른 손님한테도 가요?
아닙니다.
<laughs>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맛있네요. 음. 사가도 되겠어. 음. 아,
요건, 요건 매콤한 소스입니다. 흑마늘 매콤 소스입니다.
아드님이 잘생겼어.
예. 아, 제가 조금 더 유전자를 잘못 준 것 같아요.
<laughs> 아이, 좋은데.
<laughs> 더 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음.
아니, 아니,
아, 아, 아드님이 이걸 같이 한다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좋으시겠어.
네. <laughs>
네, 든든합니다.
음. 어, 정말 맛있네요. 이거는 이제 그거, 이거는 명이나물인 건 거죠?
예, 그걸 싸서.
네. 이제 떡갈비를 좀 맛있게 드시려면 더덕구이랑 이제 명이나물이랑 떡갈비랑 네, 드셔야 되는데
네네. 아, 아, 한, 그렇게 세 개.
네.
짭조름한 명이나물에 떡갈비, 매콤한 더덕구이를 올려
하나면 되나? 하나. 떡갈비.
떡갈비야.
떡갈비. 이렇게 밥은 안 넣고.
네.
음, 알겠어.
한 입에 먹으니 그 맛이 어떠냐면요.
오묘한 맛이 나네요.
<laughs>
달기도 하고, 구수하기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고. 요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고추지, 고추 삭혀서 된장하고 좀 맛있습니다.
오, 맛있는데? 이거 맛있죠?
예, 우리 할머니 표.
비법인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또 이제 순대로 마늘 순대 원조시거든요.
시장에서요?
예.
아, 가족 전체가 그냥 음식업에 삼 대가까지 그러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할머니, 저 아들 이렇게 해서 이제 백 년을 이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음.
<laughs>
크게 뭐 막 뭐 서울에서 아등바등 사느니 내 고향에서 내가 또 부모님이 잘 만들어 놓으신 이런 가업을 이어받겠다 생각하는 젊은이들도 많더라고요. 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잘 생각하셨어요.
네.
음. 아빠 좋아해, 싫어요?
아빠요?
네.
좋아합니다.
<laughs> 순간 한 영 점 오 초 늦었어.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잘 먹을게요.
예, 예, 너무 마-, 얘기가 많았습니다.
네네. 아니, 아니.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유, 너무 잘생겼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편하게 드세요.
예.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사장님의 레시피대로 이거 하나.
명이나물 더덕구이가 떡갈비의 느끼함을 잡아주더라고요.
음. 맛있습니다. 말씀해주신 레시피를 먹으니까 맛있네요. 음.
숯불향이 은은하게 배어 있어 고기의 풍미가 입안 가득 진하게 느껴지는 떡갈비.
어. 이게 <laughs> 아이디어네. 이게, 이게 갈비 아니야, 이거 지금. 돼지갈비.
시장 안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음식을 주로 먹었었는데, 뭐 국수라든가 시장 안에도 아주 제대로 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단양시장이네요. 단양시장은 아주 그런 그 거리가 무슨 떡갈비라든가 무슨 마늘 요리가 아주 특화되어 있는 그런 음식점이 많아요.
구경시장에서 제대로 맛본 든든한 한 끼.
아유, 잘 먹네. 아유.